자, 안녕하세요, 도피입니다. 자, 앨버트 크루거 박사의 심리 테라피는 게임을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딱 좋아하는 그림체고요. 요런 거, 요런 도트 같은 이런 거, 평면 그림 이런 거, 자, 이렇게 색채감 이쁜 거 되게 좋아해 내가. 자, 더빙을 또 해줘야 돼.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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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일러 리? 크루거 박사님이 천십오 실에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어, 잠깐만. 뭐야? 주민, 주민등록증? 야, 크루거 박사구나. 여기, 여기가 대체 어디지? 크루거 헬스 솔루션 주식회사에 온 걸 환영합니다. 우리는 지 투 지역에서 가장 큰 종합 전문의료 그룹입니다. 매년 백만 명이 넘는 환자들, 환자분들이 방문하고 있죠. <clears throat> 이렇게 말을 못하냐. 저는 앨버트 제럴드 크루거 박사입니다. 오늘 당신의 꿈 테라피를 담당하고 있기도 하고요. 야, 백만 명 미쳤냐? 네? 전 아프지 않은데요. 그리고 꿈 테라피가 대체 뭔데요? 샹. 완전, 완전 사기같이 들리는데 왜 이렇게 말을 못해 나? 겁먹을 것 없어요, 환자분. 입이 안 풀렸나? 제가 전문가라는 걸 알게 해드리죠. 그리고 저에겐 해양생물학 박사학위도 있답니다. 그걸 보여줘야지. 아니, 제가 돌고래처럼 보이세요? 테라피를 시작하기 전에 당신의 기본 정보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환자분? 테일러 리예요. 나이는 열아홉 살. 좋아하는 영어 몇 대명사는? They, them, goddamn. 오늘 무엇 때문에 오셨죠? 증상은 어떤가요? 어떤가요? 응? 안 아프다니까요? 좋아요. 정신상태 체크부터 시작해볼까요? 수학을 좋아하시나요, 테일러씨? 딱히요. 수포자거든요. 완벽해요. 퍼펙트. 그럼 아주 간단한 문제부터 시작해봅시다. 규칙은 아주 간단해요. 수학 문제를 보여드릴 거고 당신은 정답을 고르면 됩니다. 이거 꺾어놓은 거 아니야, 이런 거? 제가 보여드릴 네 장의 카드 중에서 말이죠. 할 수 있겠죠? 뭐, 그래요. 좋아요. 시작해보죠. 오! 아, 고르라고? 놀라워요. 퍼펙트. 음, 훌륭해요. Excellent. 어? 다른 거 고르면 어떻게 될까? 다른 거 골라볼까? 아, 아, 오버하자, 맞아. Unbelievable. 잘했어요.
Great, great. 아, 좀 어려운 거 좀 내라. 와우, 놀랍군요. 야, 이게 뭐야 이게. 와우, 놀랍군요. 그레이트, 그레이트. 아, 이거 뭐 틀려야 되나? 정말 잘하네요. 훌륭해요. 어, 뭐야? 앗! 사과드립니다. 헐, 저거 피 아니에요? 피 아닙니다. 완전 피 같은데요. 전혀 아닙니다. 자, 테일러씨, 시간이 흘러가고 있어요. 우선 문제에 집중해 주시죠. 음, 훌륭해요. 정말 잘했어요, 테일러씨. 모든 문제를 다 맞췄어요. 수학 문제 푸느라 뇌세포를 많이 사용한 것 같군요. 잠시 휴식 시간을 가질까요? 음, 그래요. 음악 볼륨을 키우겠습니다. 오, 훨씬 좋군요. 왜 키워? 내가 일부러 조정해서 줄인 건데 나는. 그래서 어떻게 지내나요? 네? 요즘 기분이 어때요? 고민거리는 없나요? 어, 좀 혼란스럽긴 하네요. 그것만 빼면 다이조부. 학교 생활은 어떻습니까? 맨날 똑같고 거지 같아요. 대학생이시죠? 네, 고등학생이잖아. 좋네요. 지 투 지역에서 살죠. 맞아요. 태어나서부터 거기서 쭉 살았어요. 당신은요? 여기 근처 출신이세요? 맞아요. 저도 지투 지역에서, 지투 지역에서 태어났죠. 하지만 대학은 여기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껄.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지 포 지역으로 갔어요. 어, 그럼 스모커 만났겠네. 오! 알엠유? 네. 와, 그 대학이면 대박이네요. 고마워요. 음, 좋습니다. 휴식 시간은 끝났어요. 꿈 테라피의 다음 섹션을 진행해 봅시다. 괜찮죠? 음, 좋아요. 이번 시간에는 게임을 해볼 겁니다. 아주 클래식한 게임이죠. 쉘 게임이라고 부릅니다. 들어본 적 있나요? 쉘 게임? 아니요. 못 들어봤는데요. 좀 더 익숙한 이름으로 말하자면 야바위입니다. 아, 그거! 난 그거 되게 못하는데. 한번 시도해봅시다. 어때요? 음, 뭐 그러던지요. 열정이 마음에 드네요. 오, 깜짝아. 보시다시피 여기 세 개의 컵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중 한 개에 공을 넣을 건데요. 음, 음, 죄송합니다만 지금 공이 없는 것 같군요. 가서 하나 가져올게요.
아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샹? 저 새끼 뭐야? 어! 헐! 아니, 그게 대체 뭐예요? 어! 기다려줘서 고마워요, 테일러씨. 정말 깊이 감사드립니다. 바깥에서 대체 무슨 일이 일어, 있었던 거죠? 소리 못 들으셨어요? 무슨 소리요? 비명소리요. 씨. 무슨 비명소리요? 아우, 씨, 말을 말아야지, 병. 테라피를 계속 진행할까요? 어. 보시다시피 여기에 세 개의 컵이 있습니다. 와! 자, 이 컵들 중 한 개 안에다가 공을 넣어둘 겁니다. 이거 방금 죽이고 눈알 가져온 건가? 저기요, 그건 공이 아니잖아요. 그건 징그러운 눈알이라고요. 눈알. 안구도 공입니다. 공처럼 생겼으니까요. 맞는 말이에요. 그건 소리가, 그런 소, 그, 그 소리가 아니잖아요, 지금. 대체 그거 어디서 갖고 온 거예요? 이전 환자분이 기증해 주셨던 겁니다. 아니, 왜 그걸 야바이 게임하는데 쓰는데요? 진짜 말도 안 돼. 사실 계약서에 따르면 우리는 원하는 무엇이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니, 무슨 말 같지 않은 개소리를. 다른 질문은 없나요? 아시다시피 이번 시간을 빨리 끝낼수록 더 빨리 이 안구를 돌려줄 수 있습니다. 알았다고요. 알았어. Oh my god. Oh my god. 자, 아무튼 이 세 개의 컵을 이리저리 움직일 겁니다. 당신은 어디에 공이 있는지 맞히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네. 저 이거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요. 완벽해요. 시작합니다. 여기 있어요. 그레이트, 그레이트. 어, 나 못 봤다 방금. 여기요. 어, unbelievable. 어, 찍었는데 맞았다. 잘했어요. 여기요. 정말 잘하네요. 여기요. 어, 좀만 더 열심히 해봐요. 오케이. 정답은 바로 짜잔. 내가 돌아왔다. 자, 다시 해봅시다. 어, 야, 나 못 봤어. 아, 잠깐만. 오, 와, 찍었다. Unbelievable. 잘했어요. 오! 여기 있잖아. 놀라워요. 잘했어요. 테일러씨 거의 다 맞췄군요. 아, 하나 맞췄어야 되는데. 자, 또 휴식 시간을 가질까 해요. 어떻습니까? 그래요. 좋아요. 음악 볼륨을 키워드리죠. 왜 점점 키워? 난 줄이고 있는데 지금?
전화 받아라. 잠시 실례합니다. 앨버트 크루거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흠, 그랬단 말이지. 글쎄, 자네는 다른 계획을 세울 만큼 충분히 능력이 있을 거야. 안 그런가? 아니야, 윌리엄. 죽여선 안 돼. 좀 더 좋은 계획을 세웠으면 해. 자, 잠시만 실례하네. 지금 환자분과 이야기 중이거든. 실례했습니다. 음, 별일 없는 거죠? 꽤 심각해 보이시던데. 신경 써줘서 고마워요, 테일러씨. 깊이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걱정할 건 없어요. 너부터 걱정해. <laughs> 우리 팀은 아주 잘 훈련되어 있거든요. 음, 알겠어요. 그렇다면 다행이네요. 그나저나 박사님 성이 크루거시잖아요. 맞죠? 정확합니다. 그냥 궁금해서 그러는데 그렇다는 건 박사님이 사장이라는 얘기? 예리하군요, 테일러씨. 그래요. 제가 바로 크루거 주식회사의 대표이사입니다. 사실 저희 아버지께서 이 회사의 창립자 중 한 명이시죠. 전 그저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회사를 물려받았을 뿐입니다. 그래서 쥐포 지역에서 돌아오신 거예요? 아버지의 사업을 물려받기 위해? 맞아요. 내 운명의 일부라고나 할까? 아, 그렇군요. 그런데 생각해보니 대표이사님께서 직접 치료를 받다니 꽤 영광이네요. 친절한 말씀이군요, 테일러씨. 전 그저 제가 즐기는 일을 할 뿐이에요. 그리고 말할 것도 없이 당신과의 대화가 정말 즐겁군요. 음, 저, 저도 기쁘네요. 자, 이제 휴식 시간은 이 정도로 끝내도록 하죠. 다음 치료를 시작해볼까요? 치료되는 거 맞냐? 어, 그래요. 이번 시간은 좀 다릅니다. 게임이나 테스트가 아니에요. 하지만 당신을 더욱 잘 알 수 있는 치료법이죠. 제가 평소에 이 치료법을 뭐라고 부르냐면 당신의 마음으로 향하는 관문. <laughs> 제 마음으로 향하는 관문이요? 그래요. 제가 몇 가지 질문을 드릴 겁니다. 그 질문에 아주 솔직히 대답해 주시면 좋겠군요. 네? 어떤 질문인데요? 모든 종류의 질문이에요. 당신에 관한 모든 질문. 어, 안 돼요. 패스할래요. 하이패스. 이건 테라피에 있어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패스는 불가능합니다. 이건 불공평하다고요. 진짜로요. 샹. 제가 이런 거 한다고 사인한 적도 없는데, 어, 없는데 왜 박, 박사님한테 <laughs> 저에 대한 모든 걸 다 얘기해야 돼요? 음, 그럼 방식을 조금 바꿔보도록 하죠. 이건 어때요? 당신의 이야기를 해줄 때마다 내 이야기도 하나씩 해줄게요. 음, 그건 좀 구미가 당기네요. 하지만 박사님이 거짓말하는 건지 아닌지 제가 어떻게 알죠? 환자와 therapist 사이의 신뢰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합니다. 이 일에 있어서 그게 무엇보다 핵심이죠.
좋아요. 알았어요. 해보죠. 시. 훌륭해요. 그런데 한 가지 요청이 있습니다. 이 섹션을 진행하는 동안에는 반드시 눈을 감고 있어야 합니다. 아, 뭐야. 갑자기 개 싫어하는데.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나던 간에 제가 뜨라고 하기 전까지 절대로 눈을 뜨면 안 됩니다. 아, 당신을 믿어도 되겠죠? 아, 아, 뭐야. 이렇게요? 그래요. 완벽하군요. 네, 첫 번째 질문은 성장 과정에서 가족과의 관계는 어땠나요? 음, 뭐 특별한 건 없었어요. 부모님들은 지투 지역에서 일자리를 찾으러 온 이민자들이셨죠. 형제 자매가 둘이 더 있었는데 부모님이랑 같은 집에서 계속 살았죠. 함께 지내다 보니 가끔 짜증날 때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는 행복한 편이었어요. 박사님은요? 가족분들이랑은 어떠셨나요? 저도 역시 꽤 평범했습니다. 부모님 두 분 모두 의료업계에서는 유명한 분들이었죠. 아주 바쁘셨어요. 그런데 당신이랑 다른 점이 있다면 전 외아들이었다는 점입니다. 그, 그렇군요. 눈을 떠야 할까? 아니요. 두 번째 질문은 당신 주변 사람들과 얼마나 유대감을 느끼고 있는가입니다. 음, 글쎄요. 전 학교에서 그닥 인기가 많지 않은 찐따라. 그래도 정말 속 깊은 얘기까지 나눈 친구는 몇 명 있죠. 가족들과도 마찬가지고요. 우리는 서로 잘 이해해주고 존중하고 있어요. 좋은 일이군요. 당신을 응원해주는 친구와 가족이 있다는 것 정말 중요한 일이에요. 그럼 박사님은요? 주변 사람들과 유대감을 느끼고 계세요? 음, 어, 어, 물론이죠. 전 환자들과 어! 아주 깊은 유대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들은 나에게 아주 큰 의미가 되죠. 야, 걔 죽인 거 아니야? 굉장히 프로페셔널하신 것 같네요. 아니, 시끄러운 소리는 대체 뭐지? 눈을 떠야 할까? 아, 우선은 시킨 대로 하자. 엔딩이 몇 가지 있구나. 다음 질문입니다. 만약 당신에게 뭐든 바꿀 수 있는 마법이 생긴다면 삶에 있어 어떤 점을 바꿔보고 싶은가요? 음, 어려운 질문이네요. 사실 별로 바꾸고 싶은 게 없어요. 전 지금 그대로가 좋거든요. 흥미로운 답변이군요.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하는 것은 언제나 중요한 자세예요. 자, 그럼 박사님 답변도 들어보죠. 뭘 바꾸실 거예요? 음, 세상에 그런저런 그저 그런 평범한 사람들이 더욱 적어지게 한다던가.
뭐라고요? 농담입니다. <laughs> 조크 조크. 난 내 삶과 그에 관련된 모든 걸 사랑해요. 그래서 바꾸고 싶은 건 없어요. 뭔 소리야 이거? 뭔 소리지? 뭔가 좀 이상한데? 그리고 이상한 기타 소리는 대체 뭐야? 눈을 떠야 할까? 하지 말자. 괜히 떴다가. 마지막 질문입니다. 혹시 그런 충동을 느껴본 적 있나요? 누군가를 살해하고 싶다거나 그들의 사지를 절단하고 싶다거나 토막을 내버린다거나 어 그리고 그들을 햄버거로 만들어버린다거나. 뭐, 뭐라고요? 당연히 없죠. 미친놈아. 정말 어이가 없네. 그런 적 있으세요? 개인적으로 햄버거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없죠. 아니, 그런 얘기가... 어! 어! 정말 기분 나빠. 개같아. 눈을 떠야 할까? 뜨지 마! 협조에 감사드립니다, 테일러씨. 이제 자유롭게 눈을 뜨셔도 됩니다. 어... 짧은 휴식 시간을 한 번 더 가질까 해요. 음악 볼륨을 좀 더 키우겠습니다. 왜 이렇게 음악, 이 새끼 음악 뭐 볼륨 빌런이야 뭐야? 왜 이렇게 키워 계속? 점점 커져. 내가 줄이고 있긴 한데 조금씩. 뭔 소리야? 노래 부르는데? 음, 이 소리 들리세요? 하... 불쾌한 경험을 드린 점 사과드립니다, 테일러씨. 실례가 안 된다면 가서 처리하고 오죠. 그 사이에 영상 하나 보고 계시겠어요? 음, 좋아요. 영상을 하나 틀어드리죠. 박사님. 네? 제발 저 사람 죽이지는 마세요. <laughs> 당연히 안 죽이죠. 저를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곧 돌아오겠습니다. 어! 야, 뭐야 이거? 어, 이거 그 심슨 그건데? 크루거 코퍼레이션.
Stress. It's something many of us deal with on a daily basis, yet something few seem to have mastery over.
뭐야?
That's why we're working hard at Kruger developing life-changing treatments and revolutionary dream therapy, allowing our patients to tackle their stress in ways the world has not seen before.
아, 뭐 튀어 갑툭튀 하지 마라 진짜. 아, 제발. 존나 싫다. 욕한다 진짜. 뭐야 이거? 갑자기 뜬금없이? 이거
So what are you waiting for? In today's increasingly difficult market, what better thing to invest in than yourself?
왜 이건 번역 안 됐냐? 크루거 코퍼레이션. 어. 이거 심슨의 그거 심슨의 저 어! 어 방금 뭐야? 돌아왔습니다, 테일러씨. 영상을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음, 정말 어, 꽤 멋진 광고였어요. 고마워요. 사실 약간 올드하긴 했지만요. 곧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음, 그렇군요. 아까 소리 내던 그 사람이랑은 잘 해결하신 거예요? 네, 해결했습니다. 평화롭게요. 천국으로 보냈습니다. 정말 다행이네요. 다음 테라피를 준, 시작할 준비가 되셨나요? 네, 그럼요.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들보다 훨씬 재밌을 겁니다. 혹시 로르샤흐 테스트라는 걸 들어보신 적 있나요? 테일러 씨? 로르샤흐 테스트요? 그거 사람에게 그림을 보여주고 뭔가 보이는지 물어보는 그런 테스트 아닌가요? 제기랄! 정확합니다. 로르샤흐 테스트는 천구백이십일 년에 개발된 심리학 테스트로서 근본적인 사고장애를 측정하고 인간의 성격 특징과 감성 기능을 검사하기 위해 고안되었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몇 장의 잉크 얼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거지 같은 거 나오죠. 그리고 당신은 그 안에서 무엇이 보이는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네, 당연하죠. 좋아요. 시작합시다. 뭐야 이게? 뭐가 뭐 아무것도 안 보이네. <laughs> 이게 뭐야? 아니 여기 없어. 이게 뭐야 이게? 로봇이야? 어? 이게 뭐지? 아니 다 아닌데? 그나마 로봇에 가깝다고 해야 되나? 박쥐, 나비, 나방, 토끼 이거 아니 로봇. 재밌네요. 아주 아주 재밌어요. 어! 이건 뭐야? 어... 러그가 뭐지? 러그가 뭐야? 그냥 사람 같아 보여. 사람끼리 서로 막 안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hug면 내가 이거 고를 텐데. 아... 아, 땡기는 게 없는데? 어, 더 없어? 다른 거? 어... 그나마 딱 느낌 봤을 때 첫 느낌이 나방! 정말 그렇게 보여요? 뭐야? 박쥐. 상상력이 풍부하시네요. 다 비슷비슷해. 이상해 그냥. 아니 비슷한 게 아, 없어. 나뭇잎 흥미로운 선택이군요. 요거는 약간 코끼리. 재밌네요. 아주 아주 재밌어요. 우와! 사이코! 정말 뛰어난 선택이에요. 어! 비범버! 정말 멋져요. 어, 비범, 어.
야, 이게 다 다르구나. 피범버 재밌네요. 아주 아주 재밌어요. 아, 개씨. 아, 다 똑같잖아, 이씨. 피범버 상상력이 풍부하시네요. 잘했어요, 테일러씨. 정말 믿을 수 없이 흥미롭군요. 기괴하다, 씨. 잘했어요, 테일러씨. 잘했어요. 당신이 아주 자랑스럽습니다. 이런 말하기 싫지만 테라피가 거의 끝나가고 있군요. 빨리 끝내, 이 미친놈아. 전 진심으로 당신과의 대화가 즐거웠어요. 그리고 크루거 주식회사를 선택해주신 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제가 선택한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치죠. 뭐 저에게도 꽤 흥미로운 시간이었어요. 당신도 즐거, 즐거우셨다니 기쁘군요. 저에겐 정말 의미가 큽니다. 오늘 진행한 치료 중 어떤 것이 제일 마음에 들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가장 마음에 든 치료요? 어, 뭐 다 괜찮았던 것 같은데. 아주 친절하시군요, 테일러씨. 그랬다면 정말 다행입니다. 그리고 혹시 저를 위해 테라피 만족도 조사를 작성해 주실 수 있나요? 도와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네요. 그럴게요. 예. 전반적으로 만족하시나요? 아, 근데 마지막 거 빼고는 뭐... 아, 이거로 또, 또 엔딩이 달라지나? 오늘 만족, 만족한다고 하자. 만족한다고. 대단히 고맙습니다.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가시기 전에 요청 한 가지를 드려도 될까요? 그럼요. 어떤 건데요? 지투 지역을 위해 당신을 희생해 주시겠습니까? 어? 뭐, 뭐라고요? 당신이 필요해요. 지투 지역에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 위해. 당신이 필요해요. 지투 지역에 배고픈 사람들에게 줄 먹이로서요. 지투는 우리의 고향입니다. 우리는 지투를 더 나은 곳으로 만들어야 해요. 아니, 배고픈 사람들에게 줄 먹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고요? 나의 아이들 굶주리고 있습니다. 그들 모두 당신에게 감사할 겁니다. 영원히요. 와! 감사합니다. 지투 지역에 대한 당신의 헌신에 대해 말이죠. 야, 존나, 야, 열아홉 살은 건들지 말자. 배드 엔딩? 야, 나 잘했는데 무슨 배드 엔딩이야? 아, 엔딩 하나 봤구나. 아, 왜 배드 엔딩이야, 이게? <clears throat> 아, 이게 왜 배드 엔딩이야?
아, 아, 알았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아, 왜 만들어놨어 그러면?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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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드 엔딩이 나올 리가 없는데. 아니, 다 잘했는데 왜, 왜 배드 엔딩이야? 엔딩 여러 가지가 있구나. 아, 게임을 플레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집. 야, 뭐야? 안녕? 넌 잘 지내는 것 같네? 보시다시피 난 완전히 좆됐어. 하, 정말 거지 같다. 이 녀석들 내 내장도 제대로 정리 안 했네? 하지만 뭐 괜찮아. 이 일이 너한테 꼭 일어나란 법은 없으니까. 사실 크루거 박사는 꿈 테라피를 통해서 어떤 특성을 가진 사람을 찾고 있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아마도 모든 답을 정확히 맞히는 사람? 아, 진짜? 최대한 고분고분하게 해봐. 질문 같은 거 하지 말고. 아니, 고분고분하게 했는? 그렇게 하면 나처럼 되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을 거야. 어서 가서 다시 한번 해봐. 아, 진엔딩 보고 싶긴 한데 이거 뭐 뭐가 맞는지 모르니까 마지막 거 그림을. 아, 뭐야. 짜증나네. 음. 진엔딩은 한번 봐야겠다. 나중에. <laughs> 앨버트 크루거 박사 심리 테라피는 배드 엔딩으로 마무리하겠고, 한번 진엔딩 이거 한번 찾아봐야겠다. 이거 어떻게 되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헛!